경남 김해에서는 실종된 지 반년이 다 된 여성 보험 설계사가 있습니다. 실종됐던 익산의 여약사가 얼마 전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자 경찰이 부랴부랴 용의자를 공개 수배했습니다. 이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보험 설계사인 김미자 씨가 마지막으로 집을 나선 것은 지난 6월 10일. 현금 약 4천만 원을 가지고 44살 트럭 운전사 홍진한 씨를 만나러 나간 뒤 소식이 끊겼습니다. 경찰은 실종 직후 홍 씨를 참고인 자격으로 불러서 조사했지만 김 씨를 만난 적이 없다고 부인하자 그대로 돌려보냅니다. 다음 날 밀양에서 김 씨의 차량이 발견됐고 홍 씨도 이후 종적을 감춥니다. 경찰은 이후 별다른 수사 진척 없이 5달을 끌어오다가 지난 23일 뒤늦게 홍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공개 수배했습니다. 정황상 홍 씨는 실종과 관련해서 가장 유력한 용의자였지만 눈앞에서 놓친 꼴이 됐고 홍 씨의 내연녀가 직접 경찰에 전화를 걸어서 홍 씨의 행동이 이상하다는 말을 듣고서야 홍 씨의 잠적 사실을 알았습니다.
저희들은 이제 제보를 한 겁니다. 뭐라고? 이제 그렇게 전화를 와가지고 자기는 이렇게 뭐 죽인 적이 없다, 괴롭다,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들었죠. 사람이라는 건 아무리 감시를 해도 자기가 생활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.
게다가 실종 사건과 관련해서 제보가 가장 중요하지만 증거가 부족하다며 공개 수배도 5달이나 미뤘습니다. 그동안 홍 씨는 부산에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편지를 경찰에 보내는가 하면 두 번이나 현금 인출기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부산, 경남, 또 심지어 강원도, 경기도, 김천, 고향은 물론이고 계속해서 수사를 하는 중에 충분히 근거가 안 됐기 때문에 공개 수배를 한 그런 겁니다.
가족 입장은 말할 수가 없지요. 정치하는 데 있다 아닙니까?
예.
그걸 가가지고 참 매달 며칠로 가고 이 집도 가보고 저 집도 가보면은.
실종 166일 만에 뒤늦게 내려진 경찰의 공개 수배 조치. 하지만 그만큼 수사는 장기화됐고 실종자 가족들의 고통은 커져만 갔습니다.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.